올림포스 일 십칠 강 백사십 쪽 일 번 문제입니다. When you are, 당신이 immersed, 폭 빠져 있을 때요. In writing an essay, 에세이를 쓸 때요. 에세이라는 건 그냥 짧은 글이고요. 상대방을 설득하거나 상대방의 내 의지를 관철시킬 때 쓰는 글을 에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래서 for class, 교실에서, 즉 학교에서 에세이를 쓰는데 푹 빠져 있을 때 you can easily forget, 당신은 쉽게 잊을 수가 있대요. 자, 문법을 읽는다, 내용을 읽는다. 내용이에요. 알겠죠? 이미 여러분들 유추했어요. 아까 그쵸? 그래서 that 이하를 까먹게 되는데 you are trying to communicate니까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는 걸 까먹어버려요. 누구랑요? With the general이 아니라요. 누구요? A specific person이겠죠. 특정한 사람. 그러니까 대시 짝대기 긋는 건 뭐였어요? 부가 설명이랬죠. 그 특정한 사람 누구? Teacher, 선생님에게 의사소통하려고 글을 쓰는 걸 까먹고 있는 거죠. 결국 누구한테 잘 보여야 돼, 글은? 학교에서.
선생님.
선생님이죠. 그렇죠? 근데 까먹은 거예요, 그거. 알겠죠? 그리고 그 선생님이 누구예요? Who will grade the essay니까 그 에세이의 점수를 줄 선생님에게 글을 쓴다는 걸 까먹고 있는 거죠. However, 하지만 앞에 문장 중요해요? 뒷문장이 더 중요해요? 뒷문장이죠? 역접의 접속사 however는 아무리 앞에서 강조해봤자 뒤에서 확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환경을 보호합시다 하지만 경제개발이 우선이에요 하면 결국 뭐예요? 경, 경제개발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you should always keep this in mind. 이걸 마음속에 간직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으니까 위아래 점점 찍는 건 뭐다? 콜론, 그쵸? 그건 뭐다? 부가 설명이랬죠. 자, 뭐를 마음속에 염두에 두래요? What can, 이거 문장 구조 좀 어려워요. 잘 보세요. What can you write? 여기 it이 잘못된 거예요. 여기 잘못된 거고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꿔주세요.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that이 what을 멀리 떨어져 있는 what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will most impress your teacher까지 묶어주셔서 what 꾸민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앞에만 볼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What can you write? 당신이 무엇을 쓸 수 있겠습니까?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거예요. 뭘 쓸래? 너 뭘 쓸래? 근데 그게 뭔데요? What을 부가설명 뒤에서 합니다. 관계사가요. Will most impress your teacher. 당신의 선생님을 가장 인상 깊게 해줄 수 있는 걸 무엇을 쓸 수 있을까요? 마음속에 간직하려요. 자, 뭐를 기억해야 된다? 점수 잘 받으려고 선생님이 좋아하는 걸 쓰래요. 즉, 뭐를 신경 써야 된다? 내용을 신경 쓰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계속 가볼게요. A teacher, 선생님은요, is probably 아마도 not going to be 뭐가 아니래요? Overly impressed. 많이, not이에요, not. 집중하세요. 많이 감동받지 못할 거래요. 인상 깊게 받지 못할 거래요. 자, 그럼 뒤에 아직 안 읽었어요. 여러분 흐름 잡고 있습니다. 자, 내용이요, 문법이요.
그럼요.
자, 다시 한번요. <laughs> 선생님에게 뭐를 하면 가장 인상 깊게 해줄까 했는데 이건 선생님한테 인상 깊게 감명을 못 줘라고 했어요. 문법이에요. 문법 알겠죠? 문법은 그럼 신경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에 의해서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문법이요. Flawless grammar니까 결점 없는 문법 and spelling 내지 철자로서는 감동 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뒤에 무슨 얘기하겠다?
내용.
내용 얘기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세미콜론은 부가설명 아니라 접속사입니다. and나 or이나 but이에요. 물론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거긴 하지만 상세 설명이, 아- 세부 설명이 아니라고, 하위 범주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those qualities, 그러한 특성들은 are expected, 기대되어진다. 자, 여기서 those qualities가 뭐예요? 그러한 특성들은 기대되어진대요. No. 앞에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문법 얘기했죠. 문법은 기대되어진다는 건 당연하다, 당연하지 않다.
당연.
당연하다. 문법 너가 당연해야 돼. 이미 완성해야 돼. 그 얘기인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여기까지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에 뭐가 나올 거다?
내용.
그렇죠. 확률적으로 내용 날 확률이 높죠. 가볼 거예요. What will impress? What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the teacher 여기까지였죠. 선생님을 인상 깊게, 즉 감동을 주는 것은 is 뭐다? The quality and strength of your idea. idea 이게 뭐예요? 생각. 이게 뭐예요? 내용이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좋은 특성, 글의 질과 그 다음에 생각의 강점이다. 한마디로 내용을 신경을 써야 된다. 이해됐습니까? 선생님을 가장 인상 주는 건 뭐다?
내용.
내용이다. 그 다음에 이제 문법은 다 소재 끝났죠. 뒤에 계속 무슨 얘기할 거다?
내용.
내용 얘기할 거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흘러가요. 볼게요. Ideas, 내용들은 are the crucial component, 정말 중요한 요소래요. 선생님이 항상 형용사 신경 쓰랬죠. 글쓴이가 주장하는 바 중요하다. 맞아요? 중요하니까 주장하죠. 그렇죠? 그 형용사 뭐뭐 있었어요? 떠올려보세요. 제일 일반적인 거 여러분들 알죠? important 아시죠? 그렇죠? 여기 또 뭐 나왔어요? crucial 나왔죠? 또 얘기했었어요. essential, necessary, vital 정도까지만 알아놓으셔도 무방해요. 알겠죠? 그래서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죠. 뭐가 중요하다? 내용이 중요한 요소다. Of a good essay, 좋은 에세이예요. 이해됐습니까? 계속 가볼게요. They must be communicated. 그들은 의사소통 되어져야 된대요. 여기서 그들이 뭐예요?
예.
그쵸? ideas죠. 그쵸? 이런 지칭어까지 정확하게 아셔야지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하는 거랬어요. 지문을요. 그러니까 간혹가다 착각하신댔죠, 여러분들. 선생님, 저 이거 많이 봐서 다 알아요 했는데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멍 때리면 다시 보셔야 돼요. 알겠죠? In a manner, 형태로서 대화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 형태라는 것이 관계사구문이겠죠? That makes them, 그들이 accessible이겠죠. 접근이 가능해야 돼요. 누구에게? To the reader. 독자에게 접근이 가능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없다.
이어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쓰라는 거죠. 그렇죠? 나 혼자 딴 얘기하고 있으면, 딴 내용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요. coming이 동명사 주어겠네요. coming up with 떠올리는 건데 sophisticated and intelligent ideas니까 섬세하고도 지능적인, 즉 똑똑하고도 세련된 생각을 떠올리는 것이 동명사 주어였죠. 그것이 is your responsibility, 당신의 책임감이래요. 여기서 당신은 누구예요?
같은 사람.
그렇죠. 글 쓰는 사람. 그리고요, no book, 연결사죠, 그냥. 그리고 no book, 어떠한 책도 can give, 줄 수 없습니다. You, 아, them, 그들에게, 아, 그것들을요. 얘 직접 목적어예요. 간접 목적어 뒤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to you, 당신에게 줄 수 없습니다. 여기서 them도 누구예요, 또요? 이건 뭐예요? them은?
선생님? 선생님?
No.
아.
당신에게 그것, 책이 그것들을 줄 수 없대요.
내용.
내용이죠. Ideas죠. 그렇죠?
아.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럼 얘는 뭐예요? 에세이를 쓰는 적절한 요령에 관한 글이었네요. 그렇죠? 위에다 추가시켜주세요. 얘 일치불일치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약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왜요? 대조의 두 가지 특성이 나오면 요약이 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모의고사 몇 번 형태의 문제예요? 사십 번 형태의 문제죠. 그렇죠? 밑에다가 짤막하게 한 줄에 한 문장 적어 놓잖아요. 그렇죠? 두 가지 특성이 같이 존재해야 되죠. 그렇죠? 여기 존재한단 말이에요. 뭐요? 어디에 집중하는 것보다 뭐 어디에 집중해라? 문법에 집중하는 것보다 내용에 집중해라. 아이디어에 집중해라. 그럼 요약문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어법 문제 잡아드리고 다른 부분 잡아볼게요. 음, immersed가 야. 자, immersed가 immersing 하면 안 되고요. 전치사 뒤에 동명사죠. writing. 이거 to write 하거나 그냥 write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 that이 접속사 that이니까 what이 되면은 안 되겠네요. 주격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라 that 안 되고요. What 있죠? 여기도 that 안 되고요. 여기도 impressed 있었죠. 얘가 impressing 하면 안 됩니다. 여기도 what 있죠? that 안 되고요. 근데 간단하게 말해서 얘는 어법이 별로예요. 어법 문제를 내기가 좀 까다로워져요. 왜냐? 여기 위에 뭐 있어요?
와.
what 있죠? 여기 뭐 있어요?
와.
똑같은 패턴이죠? 그럼 걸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찌됐든 그래도 선생님은 봐놔야 되니까 얘는 are 되면 안 되고요. what 명사절은 단수입니다. 그래서 is가 are가 되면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자, 이 부분 조심합시다. 주격관계대명사 또 나왔죠. 사물이었으니까 which 가능하고요. 단수였으니까 선행사의 수일치 makes죠. make 되면 안 됩니다. 너는 accessible이라고 해서 형용사, 이건 어휘였지만 얘 어법으로 바꾸면 얘 몇 형식? 오형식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럼 얘는 형용사 부사. 형용사 나와야 되니까 얘 뭐로 바꾸면 오답? 부사로 바꾸면 오답이죠. accessibly 하면 오답입니다. 그렇죠? 동명사는 단수 복수. 단수. 그럼 여기 ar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얘를 뒤집을 수가 있어요. 직접 목적어랑 간접 목적어요. 그럼 여기 사이에 you가 들어갔는데 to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수여 동사는 간접 목적 그냥 쓰고 그게 give you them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명사가 이렇게 연달아 나오는 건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쓰지 않으니까 이거는 그냥 알아만 놔주세요. 다른 변형 문제 잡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순서부터 잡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락은요. however부터 갈게요. however부터 가고 expected까지 끊어주시면요. What will impress부터 they must 앞에까지, they must be까지 이제 세 번째 단락이 되는 거고요. 문장 삽입 두 군데 잡아드릴게요. 문장 삽입은요. However 일단 요 문장, 문장 삽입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they must be 요 부분 문장 삽입으로 봐주세요. 빈칸 보겠습니다. 빈칸은요. The quality and strength of your ideas 다 생각으로 갈 거예요. 아이디어로요. 그다음 어휘 빈칸 그래도 crucial 정도는 기억해 주세요. 중요하죠. 필수 요소죠. 그리고 마지막 쪽에 sophisticated and intelligent ideas 정도까지 봐주세요. 서술형 보겠습니다. 서술형은요. 요 문장 서술형으로 기억해 주시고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는. 다음 요 부분 서술형으로 기억해 주세요.